지금부터 남자 눈썹 다듬기를 꿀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남자분들 눈썹 모양이 흐트러져서 아니면 모양이 안 나서 눈썹이 항상 컴플렉스이거나 이런 사람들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검사.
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내가 볼 때 고객님은 눈썹하고 눈하고 사이가 좁아.
네. 아, 네.
그래서 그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 있긴 한데, 이게 그러기로 보면 이게 약간 정리를 하다 보면 밑에 여기가 조금 필요 이상으로 이렇게 흐트러져 있단 말이야.
아, 네네. 어, 네.
이거를 좀 정리를 해볼게요. 이 손님은 기본적으로 위에 눈썹은 정리가 깔끔하고 밑에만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. 네, 아까는 이렇게 됐는데 다시 비교를 좀 해볼까요?
저 이쪽이 한 거, 이쪽이 안. 네.
이 눈썹이 잘생긴 사람들은 일부러 이렇게 막 그리려고 하지 않아도 주변 정리만 해도 이렇게 깔끔하고 단정해 보여요.
어, 여기가 여기가 조금 좁다고 하셨는데 여기 밑에 눈썹이 있었거든요. 요거를 지금 정리해 주셨어요. 요렇게 눈썹 정리를 했고요. 여기는 안 했어요.
이 몇 가닥의 눈썹만 없애도 얼마나 이렇게 부드러워지고 정리가 되고 깔끔하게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하는 분들은 꼭 하게 되고, 여자들은 그 유행에 따라 눈썹을 다 다듬고 모양을 내고 이러거든요. 근데 남자들은 흐트러진 모습만 없애고 정리만 해도 훨씬 깔끔해요.
음.
어머, 너무 깔끔해졌네. 어떠세요?
여- 여기도 정리했어요.
얘는 전문가용이고, 근데 집에서는,
잠깐만요. 이거 좀 못 잡네. 네. 집에서는
집에서는 전문가가 이렇게 좀 다듬어 놓은 거에 남자들 눈썹이 좀 두껍잖아요. 그러면 쪽집게로 자라 올라오면 이렇게 살살 뽑아줘도 괜찮아요.
음.
그렇게 하면, 어, 많지 않으니까 이런 걸로 벌눈썹이 자라 올라오면 한 이틀 정도 자라오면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뽑으면 돼요. 그래가지고 하나씩 잡고 이렇게 뽑으면 되거든요.
아, 아, 네. 아,
<laughs> 처음에는 아픈데 좀 지나면 괜찮아, 이게.
어, 지금 안 없어?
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자라 올라오면 잡기가 편하거든요.
네.
이렇게 해갖고 쪽집게 딱 잡아서 이렇게 뿌리 쪽에다 잡아서 이렇게 탁 뽑으면 돼요.
음. 음.
이게 쉬워.
네.
그러니까
눈썹 칼이 없으시면 쪽집게로.
<laughs> 굳이 눈썹 칼이 없어서 걱정하지 말고 집에 있는 쪽집게로 이렇게 뽑으면 돼요.
꿀팁.